자, 오늘 소개할 상품은 더블하트 젖병입니다. 이 젖병이 정말 좋은 건요, 입이 작은 신생아에게 정말 좋아요. 보시면 여기 모유실감이라고 해서 곡선형으로 되어 있어요. 저희 애기도 신생아 때 입이 작아서 분유 먹을 때 먹는 거 반, 흘리는 거 반이었는데, 이거는 크기랑 모양이 잘 잡혀 있어서 잘 물고 그리고 잘 안 흘리더라고요, 그때부터. 그리고 또 좋은 게 뭐냐면 여기 보시면 옆에 공기 빼주는 게 있어요. 이게 없는 제품은 분유 탈 때 거품이 생겨요. 우리도 뭐 거품 있는 우유나 음료수 이런 거 먹으면 뭐 소화도 좀 잘 안 되고 더부룩하고 트름도 하는데, 애기들은 그런 거 잘 못하다 보니까 바로 분수토예요. 그러면 <laughs> 배고프니까 또 울어요. 또 얼마 안 가서 또 우유를 주는데, 이런 것들이 반복되면 거의 하루 종일 20분, 짧게는 10분에 한 번씩 그냥 밥 먹이고 또 하고 정말 힘들더라고요. 저희도 원인을 몰라서 그것 때문에 고생 되게 많이 했는데, 이걸로 바꾸고 나서는 배앓이도 안 하고 이렇게 공기가 나가다 보니까 거품도 안 생기고 배앓이도 없이 설사도 안 하고 잘 먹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애기들 물건은 한 번씩 뜨거운 물로 살균해 주잖아요. 그거 하고 나면 눈금도 지워지고 이렇게 가끔 형태도 변하는 경우가 있는데, 이거는 안 그렇더라고요. 아무리 뜨거운 물에 삶아도 변형도 안 되고 눈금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선명하죠. 알아보니까 이 재질이 PPSU라는 재질로 되어 있어서 좀 안전하고 유해물질도 안 나온다고 합니다. 너무 좋죠. 지금도 새벽에 일어나서 아, 이번이 너 차례야 라고 하면서 이제 옆 사람을 등 떠밀고 있는 분이 계시다면 더블하트로 시작하세요.